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인간관계 문제 가운데 상당수는 이 말 때문에 생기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내가 상처를 받았어 라고 할 때 그 원인은 대부분 말 때문 아닙니까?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가 되고 비수가 꽂히는 것입니다. 희대의 탈옥수 신창원이라는 이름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탈옥을 한 뒤에 무려 15만 명의 경찰을 따돌리며 도피 생활을 하다가 2년 반 만에 잡혔는데 이 사람의 이야기가 나중에 전해졌잖아요. 초등학교 때 집이 너무나 가난해서 학교에 내야 될 돈을 내지 못한 거예요. 근데 한 번은 선생님이 너 돈도 안 가져왔으면서 뭐하러 학교에 왔어? 빨리 꺼져. 그때부터 내 마음속에 악마가 생겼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 말 한마디 때문에 한 어린아이의 마음에 큰 상처가 되었던 것이죠. 그것이 그 사람의 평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말에 대한 말씀이 참 많습니다. 말과 관련된 말씀이 참 많아요. 우리의 개인과 가정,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말이 참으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말의 영향력이에요. 우리가 하는 말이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3장 4절과 5절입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작은 키가 큰 배를 움직이는 것처럼, 작은 불씨가 큰 산 전체를 태우는 것처럼 우리의 이 작은 혀가 큰 영향력을 가진다는 것이죠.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마음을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얼굴에 웃음을 줄 수도 있고 눈에서 눈물 흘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친구가 되기도 하고 원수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의 위력을 알고 말의 영향력을 알고 말을 조심해야 돼요. 야고보서 3장 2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이 야고보가 하는 말이죠. 우리가 다 말에 실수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야고보라는 인물이 여러 명 나오죠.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에도 2명이 야고보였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근데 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친동생이었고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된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았고요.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 같은 인물이 되었어요. 기도를 많이 해서 낙타 무릎이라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그런 야고보가 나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실수가 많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고 교회의 리더였던 야고보도 말 실수가 있음을 인정하고 항상 조심했던 거예요. 우리 모두가 말 실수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주 하고 어떤 사람은 가끔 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돼요. 특히 리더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더더욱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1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자, 여기 아주 신경 쓰이는 단어 하나 나오죠? 심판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의 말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내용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같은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사도 바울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로마서 14장 10절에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여러분, 우리가 왜 말을 조심해야 됩니까? 심판받을 내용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는 말이 심판의 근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누군가를 실족시킬 수도 있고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줘서 교회를 떠나게 할 수도 있고 믿음의 길에서 떠나게 할 수도 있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 공동체를 힘들게 할 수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말 실수를 했다면, 말로써 죄를 지었다면 먼저는 하나님께 회개해야 되고요. 그리고 상대방한테도 사과해야 돼요. 어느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춘기 딸하고 대화 가운데 이 딸이 솔직하게 그동안 아빠로부터 받은 상처를 이야기한 거예요. 이 목사님이 아주 권위적으로 율법적으로 딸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 순간 목사님이 그 딸 앞에서 무릎을 꿇었대요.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 아빠가 정말 잘못했다. 용서해줘. 그 이후로 딸과의 관계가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부모의 권위와 자존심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자녀와 대화가 되고 관계가 회복될 수 있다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부모와 자녀 관계뿐만이 아니라 교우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말이 누군가에게 아픔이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해야 되고 그 사람에게 사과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우리도 사랑 안에서 행복할 수 있는 아름다운 관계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의 실수가 많고 또 말에 있어서 연약함이 있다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성격이 불같고 급해서 말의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좀 직선적이어서 사람들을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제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어서 말 실수를 막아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데이시 셰퍼드란 사람이 세 가지 황금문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기 전에 언제나 세 가지 문을 지나게 해라. 내가 하는 말이 세 가지 황금문을 지나게 해라. 첫째, 그것이 참말인가? 사실인가? 요즘 가짜뉴스가 참 많지 않습니까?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누가 그러더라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확실히 확인된 사실로 확인된 것이 아니라면 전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둘째, 그것이 정말 필요한 말인가? 우리가 생각 없이 말을 많이 하다 보면요, 하지 말아야 될 쓸데없는 말을 할 때가 있더라고요. 저도 친한 분들하고 만나서, 친한 목사님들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 또는 우리 교역자님들하고 이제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할 때 보면은 내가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셋째, 그것이 친절한 말인가, 부드러운 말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옳은 말이라고 해서 다 좋은 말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옳은 말 한다고 해서 다 좋은 말이 아니에요. 옳은 말을 예의를 갖춰서 부드럽게 할 때에 그게 좋은 말인 것입니다. 옳은 말을 좋게 할 때 좋은 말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는 말이 참된 말, 필요한 말, 좋은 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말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좋은 말과 나쁜 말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좋은 말과 나쁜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첫째, 불신앙의 말이에요. 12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10명의 정탐꾼들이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어. 그 땅에 가봤더니 그 땅에 사는 주민들은 기골이 장대한 사람들이야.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아. 그러자 백성들이 그 보고를 듣고 밤새도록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모세를 공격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민수기 14장 28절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가 말한 대로 해주겠다는 거예요. 결국 그들은 자신들이 말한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메뚜기처럼 죽어갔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느냐? 그 땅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는 이길 수 있다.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그 믿음의 선포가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들여서 결국 그들은 그들이 말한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에서 믿음의 고백이 흘러나와야 됩니다. 우리 눈앞에 강한 대적이 있고 문제가 있지만 불신앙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신다. 아까 찬양대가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 되신다. 그러므로 두렵지 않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음의 선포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비판하는 말도 삼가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7장 1절과 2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비판하는 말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부정적인 사람으로 매도하는 것은 좋은 자세가 아니죠. 발전을 위해서 건전한 비판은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누군가의 잘못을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치 자기가 재판장인 것처럼, 자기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것처럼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보면 반면교사로 삼아야 돼요. 나에게는 그런 모습이 있지는 않은가? 나는 저래서는 안 되겠구나. 그리고 그 사람이 진실로 돌이키기를 바라면서 기도해 줘야 되고요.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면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유치원에 들어갔을 때 어떤 말을 해주셨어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시죠? 유대인들은 두 가지를 이야기해 준대. 처음 이제 유치원에 들어갈 때, 처음 학교에 갈 때 두 가지를 이야기해 주는데, 첫째는 경청의 중요성.
하나님께서 입은 하나로 귀는 둘로 만들어주신 이유가 있다. 우리의 입은 하나이고 귀는 두 개인 것처럼 너가 친구들하고 대화할 때 말하기보다는 듣는 것을 두 배로 해라. 그럴 때 그 친구의 장점이 보일 것이다. 그 친구로부터 배울 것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가르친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절대 험담하지 말아라. 친구에 대해서 악의적으로 말하지 말라는 것을 가르친대요. 이 유대인들은 이 험담하는 것이 살인보다 공동체에 더 큰 해악을 끼친다고 생각한대요. 살인은 한 사람이 죽는 것이지만 험담으로는 세 사람이 죽는 것이다. 험담하는 사람, 험담의 대상, 그리고 그 험담을 듣는 제3자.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에 살인보다 더 큰 해악을 끼치는 것이 험담이다. 절대로 험담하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험담하면 재밌잖아요. 그리고 그 순간은 속이 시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은 부메랑이 되어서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메랑처럼 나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형제나 자매에게 성을 내거나 얼간이라고 놀리거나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면 심판을 받고 잡혀가게 될 것이며 지옥 불 속에 던져질 것이라고 아주 강도 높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타인에 대한 험담을 멈춰야 됩니다. 또 누군가가 험담하는 것을 듣게 된다면 함께 험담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지혜롭게 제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속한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일이에요. 과격한 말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잠언 15장 1절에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우리를 격동시키는 말이 있어요. 약점을 건드리는 말, 찌르는 말, 부드럽지 못한 말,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말들입니다. 에베소서 6장 4절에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 자녀를 과격한 말로 노엽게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비교하는 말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울 왕이 시기심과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 사울의 마음에 시기와 질투의 불을 당긴 게 뭐예요? 그 여자들이 생각 없이 부른 노래 때문 아닙니까? 사무엘상 18장 7절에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여러분, 비교당하는 말을 듣고 기분 좋은 사람 없습니다. 그때부터 사울이 심히 불쾌하여 다윗을 주목하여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가 하면 많이 할수록 좋은 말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어떤 말 많이 하라고요? 덕을 세우는 말, 선한 말, 은혜를 끼치는 말. 이런 말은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는 말이에요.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용기를 주는 말입니다. 칭찬과 격려, 위로, 축복의 말입니다. 여러분, 또한 감사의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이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이 감사의 절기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평생의 삶에 있어서 우리 안에서 감사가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신문을 보는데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에 과학적 근거라는 제목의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게 보게 됐어요. 범사에 감사라는 성경 구절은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일반인들도 많이 알고 있다. 근데 여기에 과학적 논리가 숨어 있었다. 종교에 무슨 과학이냐고 반문할 수도 있겠지만 이를 미국 심리학자들이 오랜 연구 끝에 확인했다. 연구 요지는 감사하면 뇌 좌측에 전두피질을 활성화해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행복하게 해준다는 것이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리셋 버튼, 재설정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 설명했다. 감사가 인간이 느끼는 가장 강력한 감정이라는 여러 심리학자들의 연구를 재확인한 것이다.
미국 마이애미대 심리학 교수 마이클 맥클로우는 잠깐 멈춰서서 우리에게 주어진 감사의 제목들을 생각해보는 순간 당신의 감정 시스템은 이미 두려움에서 탈출해 아주 좋은 상태로 이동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한다. UC 데이비스의 심리학 교수인 로버트 에몬스는 실험을 통해서 감사하는 사람은 훨씬 살아있고 경각심을 가지며 매사에 적극적이고 열정적이며 다른 사람들과 더 맞닿아 있다고 느낀다. 결국 감사는 스트레스 완화제로 분노나 화, 후회 등 불편한 감정들을 덜 느끼게 한다 라고 했다. 여러분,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감사가 우리를 살리고 스트레스를 물러가게 하고 우리 요동치는 감정을 다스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행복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때 행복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감사의 말을 많이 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여러분 주위 사람들에게 감사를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좋은 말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 우리가 모르는 거 없습니다. 어떤 말이 안 좋은 말이고 어떤 말이 좋은 말인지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왜? 야고보서 3장 8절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우리의 혀를 길들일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그 비결을 찾을 수 있어요. 성령 충만의 결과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 받고 나서 방언으로 기도합니다. 말이 달라졌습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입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성령 충만하니까 입을 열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에베소서 5장 19절과 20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성령 충만하면 그 입에 찬송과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성령 충만의 결과는 우리의 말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 말이 성령의 통제를 받는 사람이에요. 덕이 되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고 복음을 전하고 감사와 찬송의 말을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온유함이에요. 온유함은 나약한 것이 아닙니다. 힘이 있는데 그 힘이 성령에 의해서 통제가 되는 거예요. 폭발하는 힘이 있고요, 통제되는 힘이 있습니다. 폭발하는 힘을 가진 사람이 강해 보이죠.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옛날 전쟁에서 승리하면 땅을 차지하는 것처럼 온유한 자가 이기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하세요. 온유한 자가 이기는 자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폭발하는 힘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통제되는 힘을 가진 온유한 사람 되셔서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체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 한마디의 위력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말 한마디의 위력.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싸움의 불씨가 되고 잔인한 말 한마디가 삶을 파괴합니다. 쓰디쓴 말 한마디가 증오의 씨를 뿌리고 무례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불을 끕니다. 은혜스러운 말 한마디가 길을 평탄케 하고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합니다. 때에 맞는 말 한마디가 긴장을 풀어주고 사랑의 말 한마디가 병을 낫게 하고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말이 부주의한 말, 쓰디쓴 말, 무례한 말이 아니라 은혜로운 말, 즐거운 말, 때에 맞는 말, 사랑의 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함으로 여러분의 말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시고, 여러분의 말로써 사람들에게 은혜와 위로를 전하고, 여러분의 말로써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하게 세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는 말에 큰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말을 다 듣고 계시고 우리가 하는 말대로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하는 말이 심판의 근거가 된다고 하셨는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는 말을 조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어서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사람을 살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하게 세울 수 있는 아름다운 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